그들은 스타이자 아이콘이며 전설이었습니다. 나이도 실패도 심지어 죽음조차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운명은 당신이 얼마나 유명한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장 조용하고 가장 황당하며 가장 초현실적인 방식으로 닥쳐오기도 합니다. 바퀴에 걸린 스카프, 눈 덮인 슬로프에서의 미끄러짐, 조용한 살인자가 되는 주차된 차. 이것은 영화 대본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기이한 사고로 사라진 실제 삶, 실제 사람들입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존경받았지만 여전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라고 묻게 만드는 방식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8명의 유명 인사들은 단순히 세상을 떠난 것이 아니라 너무나 이상하고 잊히지 않는 순간에 목숨을 잃어 그들의 죽음이 삶만큼이나 잊을 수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1. 나탈리 우드. 그녀는 할리우드의 왕족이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성장하며 그 빛을 결코 떠나지 않았던 빛나는 재능이었죠. 나탈리 우드는 3, 4번가의 기적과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같은 고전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우아함과 연약함은 그녀를 당대 가장 사랑받는 여배우 중 한 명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1981년 어느 추운 11월 밤, 그녀의 이야기는 할리우드를 영원히 괴롭힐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나탈리는 남편인 배우 로버트 와그너 그리고 동료 스타 크리스토퍼 월켄과 함께 자신의 요트 스플렌더를 타고 캘리포니아 해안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평화로운 주말 휴식이 될 예정이었던 것이 섬뜩한 미스터리로 변했습니다. 밤중에 나탈리가 사라졌습니다. 몇 시간 후 그녀의 시신은 카탈리나 섬 근처의 차가운 물 위에 떠있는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녀는 잠옷, 재킷, 양말만 입고 있었습니다. 보트에서는 작은 보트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더 나쁜 것은 그녀의 몸에 멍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공식적인 사망 원인은 우발적 익사. 하지만 그것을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시간대는 불분명했고 세부 사항은 맞지 않았으며 의문점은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가 작은 보트를 고정하려다 빠진 것일까요? 논쟁이 있었을까요? 몸싸움이 있었을까요? 소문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후 사건이 재개되었지만 여전히 명확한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탈리 우드의 죽음은 단순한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할리우드 역사상 가장 오래 지속되고 불안감을 주는 미스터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재능 있는 여배우로서의 그녀의 유산은 남아있지만 바다에서의 마지막 밤에 대한 섬뜩한 침묵 또한 남아있습니다. 2. 브랜든 리. 그는 전설의 아들이었고 스스로 전설이 될 문턱에 서 있었습니다. 브랜든 리는 우수에 찬 카리스마와 타고난 재능으로 약혼녀의 살인을 복수하기 위해 죽음에서 돌아온 남자에 대한 어둡고 고딕적인 영화 더 크로우에서 그의 돌파구적 역할을 맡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를 스타로 만들 것이라고 약속된 역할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섬뜩하여 마치 각본처럼 느껴지는 반전 속에서 브랜든은 영화 개봉을 보지 못했습니다. 1993년 3월 31일 촬영 중 브랜든의 캐릭터가 총에 맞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사용된 총은 공포탄이 장전된 소품 총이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전 제작 실수로 인해 실제 총알 파편이 총열에 박혀 있었습니다. 공포탄이 발사되었을 때 그 파편은 치명적인 힘으로 브랜든의 복부를 관통했습니다. 그는 촬영장에서 쓰러졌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되어 몇 시간 동안 수술을 받았지만 손상은 치명적이었습니다. 그는 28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브랜든의 죽음은 할리우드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그의 아버지 브루스리의 비극적인 죽음을 되풀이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체 산업이 촬영장 과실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직면하게 만들었습니다. 안전수칙이 다시 작성되었습니다. 삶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가상 캐릭터의 비극을 반영하는 순간에 꺼져버린 떠오르는 별의 약속은 어떤 정책으로도 되돌릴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브랜든 리는 전설이자 경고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환상으로 만들어진 세상에서도 위험은 너무나 현실적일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3. 안톤 옐친. 그는 조용하고 강렬하며 부인할 수 없는 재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안톤 옐친은 20대까지 스타트렉, 라이크 크레이지, 그린룸에서 눈에 띄는 역할로 이미 놀라운 경력을 쌓았습니다. 그는 관심을 끄는 유명인은 아니었지만 그의 연기를 본 사람들은 그가 특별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2016년 6월 그의 죽음을 너무나 잔인하고 무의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그의 집에서 평화로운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안톤은 우편물을 확인하기 위해 지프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는 차량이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가파른 진입로에 주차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차는 여전히 중립 기어에 있었습니다. 몇 초 만에 차는 뒤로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1파운드 SUV와 벽돌 기둥 사이에 끼었습니다. 그는 움직이기도 전에 누군가 도울 새도 없이 깔렸습니다. 그는 고작 27세였습니다. 충격은 즉각적이었고 광범위했습니다. 팬, 공동 출연자, 감독들은 할리우드 미래의 밝은 별을 잃은 것을 애도했습니다. 하지만 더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 있었습니다. 사고는 지프차의 기어 시스템 결함으로 거슬러 올라갔는데 안톤은 결코 예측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100만 대 이상의 차량 리콜과 안전 기준에 대한 전국적인 논쟁을 촉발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것도 약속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았던, 무모함이나 과도함이 아닌 움직여서는 안 될 주차된 차 때문에 끝난 젊은이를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4. 마이클 케네디. 그는 미국의 왕족으로 태어났습니다. 로버트 F. 케네디의 아들이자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조카인 마이클 케네디는 역사의 무게를 짊어졌습니다. 그는 매력과 추진력, 그리고 케네디 유산을 다음 세대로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대중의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1997년 새해 전야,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바뀌었고 케네디라는 이름은 다시 한번 비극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마이클은 콜로라도 주 아스펜에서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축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눈 덮인 슬로프와 명절 분위기 속에서 그들은 과감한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키를 타며 축구를 하는 것이었죠. 헬멧도 보호대도 없이 오직 아드레날린과 얼음 같은 속도만 있었습니다. 항상 활기차고 경쟁심이 강했던 마이클은 삶의 모든 것에 가져왔던 것과 같은 열정으로 게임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산을 내려가며 공을 쫓던 중 그는 통제력을 잃었습니다. 멈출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는 나무의 머리부터 부딪혔습니다. 충격은 치명적이었습니다. 그는 고작 39세의 나이로 사망했으며 아내와 자녀, 그리고 충격에 빠진 국가를 남겼습니다. 그의 삶을 끝낸 것은 정치나 스캔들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무모함의 순간, 눈 위에서 벌어진 게임이었습니다. 이미 상실감에 시달리던 가족에게 마이클의 죽음은 특히 잔인하게 느껴졌습니다.
약속으로 가득 찬 또 다른 케네디가 터무니없으면서도 돌이킬 수 없는 방식으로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아무리 강력한 이름이라도 운명을 피할 수 없으며 한 번의 부주의한 스릴이 가져오는 비극적인 대가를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5. 이사도라 던컨. 그녀는 단순한 댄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혁명이었죠. 이사도라 던컨은 모든 면에서 관습에 저항하며 발레의 경직된 형식 대신 자유, 감정, 인체를 찬양하는 흐르는 듯한 맨발 움직임을 선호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파리에서 뉴욕까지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상징적인 긴 실크 스카프는 그녀의 용감하고 보헤미안적인 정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잔인한 운명의 장난으로 바로 그 상징이 그녀의 죽음을 야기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1927년 9월 14일 던컨은 프랑스 니스 거리에서 친구와 함께 컨버터블을 타고 있었습니다. 늘 그랬듯이 그녀는 흐르는 듯한 스카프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붉고 찬란하며 극적인 스카프였죠. 차가 속도를 내기 시작했고 그녀의 스카프는 바람에 휘날리며 마치 자유의 깃발처럼 그녀의 뒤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그 자유는 치명적인 것으로 변했습니다. 스카프가 차의 스포크 바퀴와 뒤축에 얽혔습니다. 단 한 번의 격렬한 순간에 스카프가 그녀의 목을 조이고 그녀를 차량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그녀의 목은 즉시 부러졌습니다. 아무도 반응할 틈도 없이 그녀는 사망했습니다. 목격자들은 아름답고 그녀의 정체성과 밀접하게 연결된 것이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그녀를 죽일 수 있었는지 그 기괴한 아이러니에 충격을 받고 얼어붙었습니다. 이사도라 던컨은 그녀가 살았던 방식 그대로 죽었습니다. 대담하고 잊을 수 없으며 마지막까지 저항하는 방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누구도 그녀의 마지막 커튼콜이 무대가 아닌 거리에서 그녀 자신의 우아함 때문에 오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존 에릭 핵섬, 그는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영화배우 같은 외모, 자석 같은 매력, 그리고 폭발 직전의 경력을요. 존 에릭 핵섬은 보야저스와 커버업에서의 역할로 1980년대 TV의 얼굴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저 잘생긴 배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존재감이 있었고 제작자들이 그가 다음 대스타가 될 수 있다고 믿게 만드는 자연스러운 매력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촬영장 뒤에서는 한 번의 부주의한 순간이 약속을 비탄으로 바꾸어 그의 이름을 할리우드 역사상 가장 어두운 장에 영원히 새기게 되었습니다. 1984년 10월 12일 핵섬은 커버업 촬영장에서 긴 제작 지연 시간 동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루하고 안절부절 못하던 그는 공포탄이 장전된 소품총을 집어들었습니다. 그것은 무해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저 소리만 나고 실제 총알은 없는 것이었죠. 웃으면서 그는 총을 관자놀이에 대고 반가쇠를 당겼습니다. 하지만 그가 깨닫지 못한 것은 공포탄조차도 근거리에서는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공포탄의 폭발은 그의 두개골을 골절시키고 뇌로 뼈 조각을 보내기에 충분한 힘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즉시 쓰러졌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되어 생명유지 장치에 연결되었지만 손상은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그는 6일 후 고작 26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업계를 뒤흔들었고 촬영장 안전수칙에 대한 긴급한 변화를 촉발했습니다. 장난으로 시작된 일, 카메라 밖의 장난스러운 순간이 치명적인 결과로 변했습니다. 존 에릭 핵섬은 마약, 스캔들 또는 과도함으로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너무 늦을 때까지 아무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순간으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7. 레스 하비. 그는 영국 록 음악계에 떠오르는 스타였으며 밴드 스톤 더 크로우즈의 전율적인 기타리스트였습니다. 레스 하비는 재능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매력적이었고 연주하는 모든 음표에 불꽃과 영혼을 쏟아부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열정, 에너지, 그리고 기타가 그의 손에서 살아 움직이는 듯한 방식에 열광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끔찍한 순간에 바로 그 악기가 생방송 관객 앞에서 죽음의 함정으로 변했습니다. 1972년 5월 3일 웨일스 스완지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공연장은 만석이었고 관객들은 기대감에 들떠 있었습니다. 레스도 이전에도 수없이 그랬던 것처럼 무대에 올랐습니다. 기타를 조절하기 위해 몸을 숙였을 때 그는 마이크와 접촉했습니다. 그것은 일상적이고 자연스러운 행동이었습니다. 그가 몰랐던 것은 고장난 접지선이 축축한 무대 바닥과 결합하여 치명적인 전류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마이크를 만지는 순간 전기가 그의 몸을 통해 흘렀습니다. 처음에는 관객들이 그것이 쇼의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레스가 극적인 자세로 얼어붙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몇 초가 흘렀습니다. 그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은 기타 넥을 꽉 쥐고 있었고 몸은 굳어 있었습니다. 공연장 전역에 공황 상태가 퍼졌습니다. 밴드 멤버들이 도우러 달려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고작 27세였던 레스 하비는 수백 명의 팬 앞에서 감전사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마약이나 명성, 무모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본적인 무대 안전의 비극적인 실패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유럽 전역의 콘서트장들이 그들의 장비와 프로토콜을 재검토하도록 강제했습니다. 레스 하비는 음악을 위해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죽었습니다. 8. 나타샤 리처드슨. 그녀는 연기 명문가 출신이었고 우아함, 지성, 그리고 강력한 연기로 자신만의 유산을 쌓았습니다. 나타샤 리처드슨은 바네사 레드그레이브의 딸이자 리암 니슨의 아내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녀는 페어런트 트랩부터 브로드웨이의 캬바레에 이르기까지 모든 역할의 따뜻함과 깊이를 불어넣는 재능 있는 여배우였습니다. 하지만 2009년 3월, 너무나 단순하고 겉으로는 무해해 보이는 순간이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던 비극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퀘벡의 한 리조트에서 초보자 스키 레슨을 받던 중 나타샤는 가볍게 넘어졌습니다. 드라마틱한 일도 아니었고 눈에 띄는 부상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웃어넘겼고 심지어 의료 지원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깨닫지 못했던 것은 평온한 표면 아래에서 그녀가 외상성 뇌 손상을 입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몇 시간 후 그녀는 몸이 좋지 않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병원으로 급히 이송되었을 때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경막외 혈종, 즉 두개골 안에서 천천히 조용히 출혈이 시작되어 자리를 잡았던 것입니다. 그녀는 이틀 후 고작 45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이 소식은 그녀의 가족을 비탄에 빠뜨렸고 세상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작은 넘어짐, 웃음으로 넘겼던 순간이 빛으로 가득 찬 삶을 끝낼 수 있었을까요? 그녀의 죽음은 머리 부상에 숨겨진 위험과 비극이 우리가 가장 예상치 못할 때 찾아올 수 있는 잔인한 방식에 대한 잊을 수 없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나타샤 리처드슨은 무대나 촬영장에서 죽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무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넘어짐의 조용한 여파 속에서 사망했습니다. 그것이 중요해질 때까지는 말이죠. 이 8명의 삶은 무모함이나 스캔들 때문에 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타이밍, 부주의, 그리고 우연에 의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즉 너무나 존경받고 겉으로 보기에는 손댈 수 없을 것 같았던 사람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 모두가 얼마나 취약한지 일깨워주기 때문입니다. 명성은 많은 것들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닙니다. 이 이야기들 중 어느 하나라도 당신의 마음에 남았다면, 잠시 멈추고 무언가를 느끼게 했다면 구독을 고려해 주세요. 우리는 충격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이야기를 나눕니다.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라고 요청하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들은 이야기에 감동하거나 놀랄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그들에게 보내주세요. 기억하는 것은 강력한 힘입니다. 그리고 이 목소리들은 어떤 식으로 침묵하게 되었든 들려질 자격이 있습니다.